안녕하세요. 큐그레이더 육일일삼입니다. 오늘은 한국의 가장 아름다운 세계문화유산으로 유산으로 지정된 제주도 바닷가에서 커피를 볶아서 먹는 것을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이 여행 두 번째 날인데요. 오늘은 케냐 키앙고이 peaberry를 가지고 커피를 볶아서 맛있는 커피 한 잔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. 자, 커피는 아름다운 제주의 바닷가에서 이렇게 볶을 것입니다. 볶아볼까요? 자, 커피가 타지 않도록, 어휴, 벌써 저어주지 않아서 커피가 많이 탔습니다. 커피가 타지 않도록 끊임없이 저어줘야겠죠.